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안랩입니다. 안랩에 대한 설명 마친 다음에는 히든 종목과 오픈 종목 두 개의 종목 나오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안랩의 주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랩이 좀 크게 약세가 나왔죠. 무려 10%가 넘는 큰 약세가 나와줬는데, 자, 안랩이 약세가 나와준 원인으로는 당연히 김기현 이제 당대표죠. 국민의힘 당대표의 당선으로 인한 약세가 나와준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이 있었잖아요. 그 결과 안철수 의원이 낙마하면서 반대로 이제 김기현 의원이 이제는 당선이 된 모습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김기현 의원 관련주가 잘 가고 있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나무기술 역시 마이너스 7%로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는 것을 보면은, 자, 무엇을 한번 예측할 수 있죠? 재료 소멸로 인한 약세가 나와주고 있구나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랩 같은 경우는 이때 상한가가 도달한 적이 있죠. 자, 상한가가 나와준 원인 역시 나경원 의원이 사퇴했다. 나경원 의원이 사퇴하니까 나경원 의원이 밀리면은 이제는 안철수 의원에 대한 당선 가능성이 커지고 그에 따른 주가 상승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점이 있어요. 상한가가 나와준 뒤로 지속적인 강세가 나와준 것이 아닌 조정이 쭉 나와줬단 말이에요. 이렇게 조정이 나와준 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정이 나와준 원인으로는, 자, 국민의힘 당대표, 여러분들도 솔직히 알고 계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철수 의원보다는 김기현 의원이 더 지지율이 높았다는 거, 지금 제가 여러 한번 당대표 선출 전까지 자료를 한번 조사해 봤는데, 자, 국민의힘 당대표 적합도 김기현 35.8%, 안철수 25.5%, 양자 대결에서도 김기현 의원이 52%, 안철수 의원이 37%, 국민의힘 지지층 47, 23, 12, 44, 25, 17 이런 식으로 보시다시피 김기현 의원의 지지율이 확실히 압도적으로 높죠. 여기도 당대표 적합도 김기현 의원 49.3, 안철수 의원 24.1, 여기도 김기현 의원 33.1, 안철수 의원 23.6%, 양자 대결에서도 김기현 의원이 높고요. 여기서도 이제 보시다시피 국민의힘 지지층 김기현 의원이 44.3, 안철수 의원 26.1, 천하람 의원이 11.2. 그렇죠? 이것만 보더라도 무엇을 알 수 있냐? 전체 응답자는 솔직히 중요하지 않아요. 이 당대표 선거에서 지금 선출해서 국민의힘에서 지금 바뀐 게 100% 당심으로 해보겠다 해가지고 이 국민의힘 지지층에 대한 응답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 결과값만 보더라도 여러분들도 솔직히 예측을 하실 수 있었습니다. 안철수 의원보다는 김기현 의원의 당선 가능성이 훨씬 크다라는 것을요. 자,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의 주가, 김기현 의원이 더 유리하다고 얘기가 나왔을 때 그러면 이렇게 많은 기간이 있었는데 금일 10%가 넘는 약세가 나왔잖아요. 이 10%가 넘는 약세를 피할 수 있었냐 못 피했냐 물어본다면 솔직히 피하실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그쵸? 여러분들 이미 매수하고 마이너스 10%가 넘는 약세가 나와줬는데요. 자, 그럼 이것에 대한 대응법을 같이 한번 이제 구상을 해봐야겠죠. 자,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한번 구상을 해보자고 하면은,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주가부터. 이 안랩이란 종목이 과거에는 더 큰 상승세가 나와줬습니다. 이 더 큰 상승세가 나와준 원인은 맞죠? 어떤 건가요? 국무총리에 대한 그 선임, 안철수 의원이 이제 국무총리가 된다는 약간 얘기가 나왔습니다. 국무총리 후보가 됐다. 자, 근데 만약에 총리가 된다면, 그쵸? 국무총리가 된다면 안철수 의원이 가지고 있는 보유한 주식을 팔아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자, 지분을 보겠습니다. 안철수 의원이 지금 180만 주를 갖고 있는데 이 180만 주를 전량 처분하거나 백지신탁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된다면은 최대 주주가 바뀌게 되는 거죠. 최대 주주가 바뀌게 되면은 이것에 대한 기대감, 그쵸? 최대 주주가 바뀐다는 것 자체가 이제 매각, 그래서 기대감이 커지면서 이렇게 큰 강세가 나와준 모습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안랩이라는 종목은 오늘 V3 모바일 시큐리티 보안평가에서 만점을 받았어요. 만점. 그뿐만 아니라 또 2023년 3월 상장기업 브랜드 평판, 그쵸? 소프트웨어 부분에서 1위가 안랩이에요. 1위가 안랩을 차지했고, 뭐 2위가 우리도 아시죠? 코난테크놀로지가 2위, 3위가 디어유로 안랩이 아무튼 1등을 차지했다. 그만큼 기업 자체가 건실한 기업이라는 거 아실 수 있고요. 재무제표도 좋죠. 지속적으로 매출액도 긍정적이고 영업이익도 긍정적이고요. 현금 흐름도 보시더라도 지속적으로 현금 흐름은 늘어나면서 사채는 주는 거, 투자활동도 투자도 열심히 하고 있네요. 투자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라는 것은 지속적인 투자도 늘어나고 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배당금도 꾸준히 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배당금 지급이 늘고 있죠. 그런 것 자체가 이 기업 자체가 아주 건실한 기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기업이라고 하니 우리도 오늘 마이너스 10%가 넘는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때는 국무총리 관련 이슈로 강세가 나와준 거고, 이때는 당대표 관련 이슈로 강세가 나와준 겁니다. 안철수 의원의, 그쵸? 행보에 따른 주가의 변화가 상당히 심하게 판단이 되고, 자, 이때도 역시 상승세가 나와준 거는 안철수 의원의 대선 후보, 그쵸? 대선 관련 이슈고, 대선, 국무총리, 이번엔 당대표. 이것만 보시더라도 안철수 의원이 어떠한 행동을 하냐에 따라서 주가의 움직임이 많이 좌우되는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음은 언제겠어요? 다음 안철수 의원이 다음, 그러면은 다음도 총선이겠죠. 다음 총선 날짜에 맞춰서 이제는 또다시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겁니다. 자, 총선을 그럼 언제 하냐 하면은 2024년에 해요. 그 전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남았잖아요. 2024년 4월에 이제 다음 총선이 있거든요. 22대 국회의원 선거는 2024년 약 벌써 1년 가까이, 1년 넘게 남았죠. 1년이나 넘게 남아있는 기간 동안 이 종목 물려 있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본인이 만약에 큰 수익을 노려보시겠다 하시면은 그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만, 우리는 그 전까지 빨리 매도하고 수익 실현한 다음에 다른 종목을 매수하고 싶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 종목은 어떻게 대응하냐? 일단 과대 낙폭 구간입니다. 그쵸? 누가 봐도 갭하락이 무려 10%가 넘게, 9%네요. 10%에 가까운 갭하락이 나와주면서 과대 낙폭 구간까지 접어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과대 낙폭 구간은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이 갭자리를 메꾸러 갈 확률이 큽니다. 이 갭자리를 메꾸러 갈 확률이 크고, 이날에 시가죠. 73,300원. 기준봉이 되는 장대양봉, 이 73,300원 부근까지는 많이 열려있는 편이에요. 이 갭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는 언제든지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주식의 평단가를 여러분들도 73,300원 부근까지는 낮춰놔야겠죠. 그렇다면 이 종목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비중을 추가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2024년까지 들고 갈 거면은 그때까지 좀 묵혀둔다는 느낌으로 묵혀두시고, 그게 싫고 난 지금 당장 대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비중을 추가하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비중을 언제 추가해야 되냐? 지금 당장 하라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내일 또 빠질 수 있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렇다면은 이제 지금 매수에 대한 근거를 찾아야 되는데, 매수에 대한 근거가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상단에 있는 5일 평균선이 내려와야 돼요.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내용 중 하나죠. 과대낙폭주에 대한 대응 방법은 상단에 있는 이동평균선이 일단 내려와야 됩니다. 캔들 위로 다시 안착을 해줘야 돼요. 지금 보이시는 이 5일 평균선이 내려와서 쭉 내려오는 과정 속에 캔들이 5일 평균선 위로 이렇게 안착을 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합니다. 이렇게 5일 평균선 위로 안착이 나와줌과 동시에 외인 혹은 기관 아니면 둘 다가 가장 좋고요. 긍정적인 수급이 들어오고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들어오면 정말 좋습니다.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들어오는 이런 수급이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진다 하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추가하시기 바랍니다. 비중을 조금 조금씩 추가하셔가지고 적어도 이 부분까지는 맞춰놔야 돼요. 장대 양봉이 있던 시가 부분까지만 맞춰 놓으신다면은 여러분들도 빠르게 빠르게 좀 종목 탈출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실수하시는 것들도 하나 있는 게 제가 많은 분들을 또 이렇게 상담하고 느껴지는 게 비중 추가를 거의 안 하세요. 예를 들면 지금 안랩을 예로 들면은 저 지금 안랩 18만원에 물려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솔직히 대응 방법이 없습니다. 마이너스 50%가 넘어가면요, 그것에 대한 손실을 복구하려면은 플러스 100%가 올라가야 돼요. 그쵸? 만원짜리 종목이 5,000원이 됐으면은 마이너스는 50%밖에 되지 않지만 다시 올리려면은 100%가 올라야 된다니까요. 100%가 오르려면 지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조금씩이라도 무조건 늘려놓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비중을 늘리시되 언제 늘려야 되고 어떻게 늘려야 되는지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5일 평균선이 내려오는 시점, 그리고 캔들 위로 안착되는 시점, 그 시점에 맞춰서 비중을 추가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안랩에 같이 저와 함께 동행하면서 이렇게 물려있는 거 좀 다른 지금 당장 예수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런 분들은 저와 함께 종목 추천도 받아보시면서 수익 실현하면서 그 돈으로 통해 비중 좀 추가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보시면은 여기 자, 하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나갔던 종목 중에 일진파워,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 나갔던 것 중 하나가 오늘 많이 강세가 나왔습니다. 일진파워 보시다시피 이렇게 강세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언제나 수익 실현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만약에 혼자 하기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안랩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 종목 상담 해드릴 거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와 같이 오늘도 제가 그래서 히든 종목과 오픈 종목 한번 준비해봤다고 했잖아요. 그 종목도 함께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저와 함께 제가 이 전문가는 어떻게 지금 주식시장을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관점 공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오늘 제 오픈 종목은 오스코텍입니다. 한번 오스코텍이라는 종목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최근 기관의 수급이 이어지면서 주가가 돌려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는 걸 아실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갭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갭자리까지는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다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스코텍이 이렇게 약세가 나와준 이유는 임상 이상에 대해서 실패를 했습니다. 임상 실패는 정말 큰 악재긴 하지만 다시금 이제 임상 시도를 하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약제로 인한 약세가 나왔고 저점도 잘 형성해 주면서 수급까지 들어오고 있다 보니 저는 강세가 나와줄 수 있다고 판단이 되었고 이 상단 갭자리까지는 무난하게 강세가 나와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금일 기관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뿐만 아니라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좀 들어오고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주가의 위치도 다른 종목같이 막 고점에서 매수하는 것이 아닌 저점에서 매수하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할 수 있다고 판단이 들어서 오스코텍을 금일 오픈 종목으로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시나리오를 짜는 거고 여러분들도 시나리오를 짜면서 종목 매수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히든 종목은 이 종목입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 상승세가 나와주다가 조정, 상승세 나와주고 조정, 상승세 나와주고 지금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조정 이후 더 꺾일지 상승세가 나와줄지는 아무도 모르는 게 맞습니다만 보시다시피 긍정적인 수급과 함께 프로그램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저는 이때도 20일 평균선 부근, 그쵸? 20일 평균선 부근, 그렇다면 20일 평균선 부근 한번 닿는 시점에서 반등이 한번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속에 오늘의 히든 종목으로 한번 선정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정말 긍정적이죠. 왜냐면은 하단에 20일 평균선 해봤자 마이너스 5%도 되지 않아요. 손절 라인은 하단에 20일 평균선 이탈시로 잡고 상승세가 나와준다면 지난 전고점 부분까지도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는 흔히들 말하는 low risk high return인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도 하단에 번호로 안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해드리고 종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 그쵸? 이 종목은 언제 물타기 하는 게 좋을까요? 막 궁금한 거 있잖아요. 매도 타점 이런 거, 매수 타점 같은 거 궁금한 거 있으면 전부 다 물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100% 무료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진단도 해드릴 거고요. 제가 오늘 공개해드리는 이 히든 종목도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